말을 좀 제대로 잘 못했지만 다음 주 수요일에 다시 한번 영상 찍어서 말해줘야 되겠어요. 어떨 때는 부자연스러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랬어요.
어, 그래.
보통 사람들처럼 말해보고 싶기도 하고 그랬어요.
음. 어, 지금 보통 사람 같아.
예.
음, 음, 더 편안하게 하고 싶어?
예, 괜찮을까요? 예, 그랬어요.
더,
아니면 엄마가 편집해서 해도 좋아요.
그럼 편집해볼까?
편집해도 좋고.
음.
안녕하십니까 유자님들, 보무리 유지훈입니다.
올해 좋았던 일 뭐가 있었어요?
올해 좋았던 일들은 유튜브 본 사람들과 어떤 형하고는 서울대공원 갔었을 때랑 제 또래랑 같이 서울 어린이대공원하고 롯데월드 간 게 좋았었습니다.
어떤 게 좋았어요? 그래서 갔는데 뭐가 좋았어요?
동물원에 자주 가고 싶었는데 저랑 같이 가주니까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롯데월드도 또 가고 싶긴 했는데 같이 가주니까 좋았습니다. 제 생일날에 에버랜드에 가서 사파리월드에 들어간 것도 좋았습니다. 내년에 또 에버랜드 또 가게 되면은 로스트밸리에도 들어가고 싶습니다. 어떤 학교 선생님이 제가 김유정 닮은 여자랑 결혼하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을 해주고 저에 대해 제가 잘 되길 기도해주겠다고 얘기를 듣게 되는 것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는 돈을 많이 벌게 되었던 것도 좋았습니다. 지금은 제 머리가 옛날보다는 나아져서 좋고 말하는 것도 옛날보다 나아져서도 좋습니다.
올해 아쉬웠던 건 뭐예요?
아쉬웠던 일은 여자친구를 못 만났습니다.
아, 올해 우리 아들 소원이었는데.
예. 어, 내년에는 꼭 여자친구가 꼭 생겼으면 좋겠어요.
아들 눈이 너무 높은 건 아닐까?
노, 너무 높아요? 노, 너무 높아요?
음. 네 생각은 어때요?
예.
네 생각은 어때? 눈이 높은 것 같아? 어떤 것 같아?
음, 높진 않아요.
아, 높은 거 아니야?
예, 높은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또 유자님들도 하고 싶은 말 있을까?
유자님들, 내년에는 꼭 여자친구가 꼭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가 꼭 소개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럼 다른 사람 얘기할까?
예.
누구?
김현주와 남지현도 원합니다. 괜찮습니다.
눈이 높은 거 맞네.
아,
<laughs> 그렇게 이쁜 여자만 좋아하니까 <laughs> 여자친구가 잘 안 생기는 거 아닐까?
예.
모르겠어요.
아, 그래?
제 유튜브 잘 봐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어릴 때는 말도 잘 못하고 말썽을 좀 잘 부렸지만 다 크고 나니까 말썽을 잘 안 부립니다. 그리고 다 크게 되면은 나처럼 더 나아질 수가 있습니다. 제 유튜브 많이 봐주시고 인스타그램도 많이 봐주세요. 다음에 또 올릴 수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보무리가 올해 좋았던 일에 대해 얘기해보고 싶다 해서 인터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 모양입니다. 말을 잘하지 못했다고 생각했는지 웬일로 다시 찍겠다고 하는 거예요. 괜찮으니 그냥 편집해보겠다고 했습니다. 올해 보무리는 괜찮은 한 해를 보낸 것 같네요. 카페에서 안정적으로 일했고 사람들과의 교류도 있었으니까요. 다만 여자친구 생기지 않은 것이 무척 아쉬웠나 봅니다. 내년엔 여자친구가 생길까요? 한번 기대해봐야겠습니다. 올 한 해 많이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각자의 가정에 있는 예쁜 보물들에게도 좋은 소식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내년에 만나요.